복지교육위원회 이한국 의원입니다. 발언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김병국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또한 더 좋은 청주 행복한 시민 구현을 위해 분골 쇄신하시는 이범석 시장님과 모든 직원분들의 노고에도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청풍명월의 고장 우리 청주시는 봄과 가장 잘 어울리는 지자체입니다. 청주의 대표 이니셜 C와 J를 나란히 하면 씨앗 모양이 형상화되는데 봄의 초입길에서 우리 지역 녹음의 씨앗은 과연 바른 싹을 틔우고 있을까요? 도심 녹지 공간은 단순히 물리적 개념을 넘어 도시와 자연, 인간과 문화가 유기적으로 결합된 도시 환경 속 문화공간의 역할을 합니다. 도심 녹지 공간이 인간과 환경의 상호작용을 통한 중요한 매개체로서 그 의의는 보다 나은 삶의 질적 향상을 야기합니다. 발화가 시작되는 삼월 현재 사천동에는 푸른 녹지 공간이 현저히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웃한 주중 율량동의 경우 시민들은 풍부한 녹지 공간으로 겨울에 웅크림을 기지개 펴듯 봄의 정취를 즐기지만 사천동의 지역민들께서는 발이 닿을 곳이 마땅치 않습니다. 그 현황을 보면 사천동과 율량천 사이의 구도심지에는 아쉽게도 민간 아파트를 조성하면서 시에 기부 체납한 작은 사천 어린이공원 하나뿐이며 녹지대는 이순환로 사이 백팔십 미터 정도입니다. 인근 주중동과 구도심지인 율량동의 경우 대규모 공원으로 마로니에 공원, 율봉공원, 세적굴 공원이 조성되어 있고 중간 규모의 근린공원은 삼 개소나 있으며 도심 곳곳에는 어린이 공원이 십육 개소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주중 율량 이 지구의 녹지대는 무려 삼천이백 미터 정도나 됩니다. 물론 환경에 대한 가치를 단순히 수치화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으나 경관 조성 및 관리에 대한 문제도 여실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생육 조건이 같은 주장, 주중 율량 이 지구와 사천동 녹지대의 경우 사천동 녹지대는 작고 가는 나무가 식재되어 있으며 그나마 꽃나무는 관리 부재로 대부분 고사되고 인근 학생들의 무분별한 통학로로 사용되어 차폐 식수와 초하루가 망실되는 등 그 실체를 알아볼 수 없습니다. 반면 주중 율량 이 지구는 초하루의 군집관리와 풍성한 관목류 밀집 식재로 그 본연의 기능을 다하고 황토포장 주변으로 벚나무와 가로등을 적절히 배치하여 주민들의 산책로로 인기를 다하고 있습니다.
공원도 문제입니다. 사천동 인근에는 공원이 없어 구도심의 대부분 아이들이 사천 어린이공원의 쏠림 현상으로 만원을 이룹니다. 학부모와 어르신들이 땡볕에 옹기종기 모여서 어린이들을 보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면적 대비 사용자 포화로 어린이의 자율적인 통제가 되지 않아 녹지 구간이 대부분 훼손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인근 주민이 국민신문고에 민원을 수시로 건의하여 그나마 해당 부서에서는 부족한 예산에도 적극적인 대처를 해주셨지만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지난 삼월 칠일 집행부 본부장님과 상담 후 해당 부서에서 상기 어린이 공원 및 녹지대를 함께 둘러보았고 담당 부서에서도 본 문제에 대해 크게 공감을 하였습니다. 이에 다음과 같은 보다 나은 대처를 요청드립니다. 첫째, 사천 어린이 공원은 조경 전면 재식재와 차양막 추가 설치, 어린이 및 주민 놀이시설 등의 보강이 필요하며 특히 상기 공원의 바닥 분수를 강력히 요청드립니다. 둘째, 사천동 완충 녹지대는 학생의 무분별한 진입으로 <clears throat> 녹지 훼손 방지를 위한 펜스 설치와 조경 전면 재식재가 필요합니다. 인근 녹지대처럼 초화류, 벚나무, 차폐 식수는 군집 형태로의 식재가 필요하며 학생들 안전 통행을 위한 방범용 가로등과 주민을 위한 경관 조명 설치를 요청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시민들의 보다 나은 삶의 질적 향상을 위해 국 공유지, 일반 재산의 잔여지 등을 활용해 조그마한 쌈지 공원을 단계적으로 조성해 주시고 부족한 부분은 장기적으로 <clears throat> 도시계획 측면에서 공원 확충을 건의드립니다. <clears throat> 내일은 태양의 황도와 적도가 교차하는 춘분입니다. 춘분점에서는 낮과 밤의 길이가 정확히 반으로 양분되어 추위와 더위도 같다고 합니다. 양과 음의 조화가 이루어지는 이때에 이 작은 녹지 공간의 씨앗이 청주의 상징인 느티나무와 같은 거목이 되어 시민의 삶에 큰 쉼터로 자리하기를 기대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